미안. 아니, 그 나 아무 말도 안 했잖아. 아, 빨리 내놔, 빨리 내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쓰러워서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냥 먼저 손.
너한테는 그러면 나오는 줄 알아.
음.
응?
아빠가 잘못 가르쳤잖아요.
네가 잘못 배웠지.
아니야, 아빠가 잘못 가르친 거야.
손 달라면 이게 딴 놈들은 하나씩 주는데 좀 두 놈을 주면 니가 엎어줘야지.
그 두 눈을 줬을 때 아빠 깎아주지 말았어야지.
아, 아유, 손 달라니까 두 손 주는데 얼마나 좋아.
똑똑해. <laughs> 거봐, 아빠 그때 똑똑하다 그랬어, 둘리한테. 한 손 안 주고 두 손 준다고.
응? 그러니까,
둘리야, 그때 아빠가 너 보고 똑똑하다 그랬어. 똑똑이라고. 한 손 말고 두 손 준다고 똑똑이라 그랬어.
응?
응? 그래서 지금 손 하면은 그렇게 엎드리잖아, 애가.
응?
아빠가 그렇게 가르쳤어. 그지? 아빠, 누나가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된댔어요. 잘 먹고 잘 싸고.